새콤달콤 맛있는 제주의 기운 듬뿍 받은 조생귤, 남녀노소 모두 좋아하는 대한민국 대표 과일, 노지에서 강제 착색 없이 건강하게 키운 진짜 조생귤. 따뜻한 전기장판 위에 누워서 하나둘 까먹으면 진짜 맛있다고 하는데요. 탱글한 과육과 풍부한 과즙 속 신선한 제주를 느껴보세요.
자, 이준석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이준석.
아까 등장시키긴 했는데, 예, 참.
네. 요거 그래도 한번 더 가야죠.
네.
아니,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준석이가. 요거 한번 좀 띄워주실까요?
그래가지고
예, 요 KBC 보도인데요. 예, 요거 한번, 요거 띄워주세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예, 예를 들면 이런 건데, 키보드 워리어 전략, 한동훈, 입파이터다.
예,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예.
그러면서 유효타가 없다. 나랑 상대가 안 된다. 이러면서 이준석이가 뭐라고 하느냐? 글 말싸움 내가 제일 잘해. 중요한 건 실력과 결과야. 예.
뿌뿌뿌뿌뿌뿌뿌뿌뿌뿌뿌 내가 제일 잘 나가 이건가요 지금?
예, 이제 그런 취지인 것 같아요.
돌아버리겠다 진짜.
이 왜 이러지?
진짜 돌아버리겠다 진짜.
예, 아, 이 친구 왜 이럴까요?
돌아버리겠다.
예. 아니, 그래서 참 이준석이가 뭐 매일 이렇게 입방정을 떨고 다니는데 진짜 아, 진짜 심각합니다, 진짜. 그러니까 한동훈하고 둘이 진짜 같은 당을 나는 꼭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아니 근데 진짜로 아 정말
둘이. 예? 똑같아. 데깔꼬만이잖아, 데깔꼬만이. 둘이가 심각합니다, 심각해.
아휴 정말 아예 내가 뭐라고 할 말이 없다 저건 진짜.
요건 할 말 없죠.
아니 그러니까 진짜 비평의 가치를 난 못 느끼겠는데.
예. 이준석이.
아 내가 나야 나 나야 나 이거잖아요 그냥.
아. 그러니까 내가 제일 잘 나간다고.
내가 제일 잘해.
예, 예.
말, 글 나한테 안 돼.
야.
이게 뭐 하는 거예요 2025년에?
하, 심각하죠, 심각해.
아니 그냥 저거를 진짜 인터뷰를 통해서 한다는 게 참
예. 좀 부끄러움을 모른다.
안 쪽팔리나?
그러니까 쪽팔림을 모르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요거 기사 하나만 더 띄워주시죠.
아우 정말.
예, 이준석이가 그 지금 용인의 반도체 클러스터 관련된 문제가 지금 뭐 여러 가지 뜨거운 감자처럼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정치가 아닌 과학으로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예. 예.
근데 그 용인의 반도체 클러스터 문제에 대해서 지금 뭐 수도권 집중 문제도 있고 또 전력 문제가 심각해가지고 이 전력 문제가 과연 감당이 되겠느냐.
예. 네. 예.
상당한 전문성을 갖고 있는 분들이 이거 지금 전력에 대한 대책이 없다라고 위험성을 경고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근데 이준석 입장에서는 자기 지역구가 화성이다 보니까 수도권 집중 전략을 말하고 싶은 거예요.
음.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정치가 아닌 과학으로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일견 맞는 얘기처럼 들리지만 생각해보면 엄청나게 웃긴 얘기입니다.
음.
아니, 전기가 안 온다니까? 근데 전기가 안 오는데 그걸 과학으로 어떻게 풀어요?
음.
뭐 전기를 다시 만들어 용인에서? 이 과학의 문제가 아니라 자원 배분의 문제고, 원자력으로 저기 그 동해바다에서 전력을 끌어오잖아요.
음. 예.
그럼 송전선을 다 설치를 해야 되는데 그게 주민들의 반대로 될 수가 없어요. 지금 대한민국 현실에서. 아니 자기 집 위로 전기줄 100만 볼트 지나가는데 그걸 누가 찬성합니까?
예. 그렇지.
이게 지금 불가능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치가 아닌 과학으로 풀 게 아니라 이건 정책의 문제인 거예요.
음.
정책의 문제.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정치인으로서 진짜 이준석이처럼 좀 무모하고 대책 없고 그냥 뭐 이렇게 말 같지도 않은 얘기를 항상 국민들 앞에 털어놓으면서 거의 국민들을 약간 속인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 그래서 저는 정말 좀 심각하다, 이준석에 대해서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는 전력의 문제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걸 감안하고 현실 가능한 범위에서 저는 재조정을 해야 된다고 봐요.
네. 음. 음.
왜냐면 아니, 전력이 못 들어오는데, 아니 이거는 제가 김용남 의원님하고도 토론을 했거든요. 김용남 의원님도 이제 수원에서 정치를 오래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준석하고 그 지리적 위치는 비슷해. 수원이나 화성이나 뭐 용인이나.
음.
근데 김용남 의원님도 전력 문제는 인정을 해요.
예.
그러면서 이제 SMR 같은 거, 소형 원자로 같은 게 들어오면 가능할 수 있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셨어요.
음. 예.
근데 문제는 SMR이 상용화가 지금 가능할지도 의문이고, 그걸 용인에다 짓는다 그러면 용인 사람들이 그걸 환영하겠냐고요.
음.
자기 집 안방에 소형 원자로 놓자 그러면 그걸 누가 좋아해.
음.
그러니까 이게 간단한 문제가 아닌데 대책 없이 그냥 반도체 클러스터를 운용하자.
예.
이거야말로 얼마나 무책임한 얘기입니까.
있어 보이잖아.
그래서 저는 전력 문제를 용인에 대해서도 토론을 하자.
음.
그리고 현실 가능하게 재조정하자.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삼성이나 하이닉스 들어온다고 하면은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음.
기업의 선택이니까.
음. 음.
근데 저는 다만 일본도 지금 반도체 관련해서는 투트랙 전략을 쓰고 미국도 다극화 전략을 쓰거든요.
음.
왜냐면 한 바구니에 담아놓으면 위험하잖아요.
음. 음. 음.
한 곳에 다 모여있으면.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 군데 분산시켜 놓는데, 우리도 에너지의 장벽이 없는 그런 지역으로 저는 반도체 클러스터를 여러 개 더 만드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음.
서로 경쟁하지 말고.
예, 예.
근데 용인의 이 전기 문제는 굉장히 심각하고, 이게 뭐 기술의 문제도 있겠습니다만은 각 지역에서 이게 님비 현상이 심해가지고 이거 송전선 못 끌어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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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토론이 필요하다. 근데 이준석은 이런 얘기 전혀 안 하고 용인에 짓는 게 무슨 과학이라는 말도 안 되는 논리 정합성이 하나도 없는 얘기를 하고 다니니까 이게 왜 과학의 문제야.
저는 제가 그러면 이렇게 주장하면 안 될까요?
어? 정책의 문제지.
동탄에 짓죠, 뭐.
동탄에 그냥 원자력 발전소 지어버릴까?
동탄에 원자력 발전소 지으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그걸 누가 좋아하겠냐고요, 그거를 누가.
아니, 그러니까 이제
아유,
이런 얘기를 하면 뭐 있어 보이나 봐.
그냥 답답해 보면은.
그래서 계속 뭘 얘기를 꺼내면 그것이 꼭 화제가 되고 논란이 되고 이준석이 뭔가를 발언하면 그것이 어떤 뭐랄까 보도가 많이 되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것이 그냥 쌍따옴표만 쓰는 수준으로만 나가는 것이 아니고 맥락을 좀 짚어주고 분석을 해줘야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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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도는 많이 되잖아요, 또. 예, 예. 예.
근데 그런 게 많이 부족하죠.
예. 음.
그러니까 이준석이 뭘 얘기를 하면 아, 이 사람이 아, 역시 하버드를 나와서 아, 역시 젊은 정치인에도 불구하고 역시 속이 깊다, 생각이 깊다, 이런 식으로만 포장된다라는 현실이 너무 좀 비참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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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니까 양비론을 취하기 때문에 이준석 얘기가 맞다라고 착시가 있는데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예, 예.
소개팅 나갔는데 1번 아니야. 2번도 나갔는데 0 아니야. 그럼 세 번째 만났을 때 그 사람이 꼭 내 짝이냐? 아니라니까요. 0 아닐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하나하나 정말 비판적 시각으로 다 봐야 되는데 이준석 얘기 정말 헛소리고 그래요.
예. 예.
뭐 용인에 놓자는 거 오케이. 동의하면 전력 문제 해결해 오세요. 본인이 전력 문제에 대한 답을 내야 될 거 아니야. 거기 놓자 그러면. 그거 없이 뭐 무조건 그냥 묻지마식으로 그냥 짓자?
음. 음.
아 그럼 나중에 가서 전력 문제 끊어지면은 그 손실을 누가 감당합니까?
음.
그러니까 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솔직하게 정치인들이 좀 양심 있게 저는 대한민국의 나라의 국익을 우리가 생각한다면은 좀 양심 있게 처신해야 되는 거 아니냐.
저는 참 죄송한 표현인데 지금 또 뒤늦게 식사하시는 분들도 계실까봐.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이준석 같은 정치인이 서울역 한복판에서 바지 내리고 똥을 싸도 포장이 될 것 같아요. 지금 그런 수준이에요.
아, 그 수준이다.
저는 대한민국 언론은 그 정도의 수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건 좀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뭘 하더라도 포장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포장이 안 되면 자기가 나와가지고 포장할 거예요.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예, 또 궤변으로.
예, 그러면 또 그거를 또 포장해 줄 거야.
그러니까.
예.
예. 자, 심각하죠.